오야, 얘 일어난다. 괜찮냐?
드디어 일어났구나, 에디.
그럼 괜찮냐, 그럼.
살짝 머리 아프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.
오이. 아유, 저 녀석. 아, 그래, 닉. 저번에 보여줬던 그 레인저 키 그 위력 좀 더 말해봐봐.
방금 일어난 사람한테 뭐 하는 거야?
아, 이거요. 지난번에도 보셨다시피 이거는 레인저 키를 여러분들의 힘을 하나로 합쳐줄 수도 있어요. 야, 나 그때 진짜 끔찍한 줄 알았어. 아니, 그니까 패티랑 같이 있었으면 진짜, 야, <laughs> 패티한테 나 얼마나 맞았는데 그때.
그러니까.
그래서 우리 완전히 서로 한, 깡, 그때 진짜 웃겼다, 깡. 근데 이 레인저 키는 다른 것도 있어요. 이거를 연속 5번이 아니라 예를 들어 해적 변신을, 자, 뽀로로씨, 이거, 자, 이거 써보세요. 뭐야, 또 합체되라고? 아, 해보세요. 나 캡틴포스부터 변신해보시고.
캡틴 포스! 빨리 해봐.
자, 조금만. 간다. 그래서 요게 만약에 잠깐만, 이 랜덤 효과도 있다고 했지? 네. 해적 변신! 자, 이제 이 레인저 키를 한번 꽂아보세요. 자, 해적 변신! 오이, 오야, 이게 뭐야? 자, 이거를 연속 5번만 쓸 수 있어요. 오, 왜? 6번을 쓰게 되면 몸에 엄청난 충격이 가하기 때문에 몸이 위험할 수가 있어요.
그럼 이건 몇 번 하면 안 되겠네?
칭. 걱정하지 마세요. 한 싸움에 5번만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딱 5번.
5번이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예를 들어 이 싸움이 끝나고 나면은 요 레인저 키는 잠깐 힘을 좀 충전했다가 다음 싸움이 시작될 때 또 5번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죠.
그럼 이거는 레인저 키 중에 거의 가장 강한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가장 강한 레인저 키인 거네.
네, 이거는 더더욱 더 놀라운 거는 이 35개의 레인저 키를 전부 모으면
모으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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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으면?
아니, 사장님 알잖아요. 어쨌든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.
아, 뭔데, 뭔데, 궁금해.
그거는 그 레인저 키를 다 모으면 알 수 있어.
이 답답한 녀석.
너도 얘 별로니?
살짝. 아하, 뻥이야.
나보다는 괜찮을 것 같은데. 야, 어쨌든 간에 뽀로로 너 이거 준 거만 해도 대단해야 돼. 야, 그래도 이거 위험하대잖아. 잘 쓰면 엄청 좋은 거라니까. 뭐 어쨌든 간에.
나중에 또 이거 싸울 때 하면 또 하나로 설마 또 합쳐져서 싸우는 것까지는 나는 패티만 아니면 괜찮아. 나도. 야, 어이, 나도 여기. 어이구.
멍청한 패티.
으이. 자, 일단은 다들 일단 에디야, 너 근데 크레인킹 그대로 둬도 되겠어?
모르겠어. 크레인킹도 빨리 고쳐야 되는데.
깡, 빨리 수리하러 가라. 깡. 맞아.
풍뎅이씨, 따라와. 요.
난 왜?
같이 수리해자고요.
아이고, 아이고.
갑시다.
아, 잠깐. 나도 다이노셀 좀 찾으러 가야 돼서. 응, 수고.
나쁜 놈. 네, 됐고요. 갑시다.
야, 트레인 안 불러?
트레인? 너.
그럼 이따 봐.
뒤쪽에 뭔가, 됐고. 그럼 이제 크레인킹을 수리해볼까? 너무 고쳐야 할 게 옷이 많네. 어우, 고쳐야 할 게 많아서 그런지 너무 힘드네. 에어컨 좀 틀자. 안에 고치는 것도 힘든데 밖에는 얼마나 힘들까. 루피 얼굴. <laughs> 어느 정도 다 돼간다. 킥킥킥. 쓱싹쓱싹 쓱싹쓱싹. 아, 이건 또 언제 하냐. 뭐지?
징 윙. 한 시간 후. 두두둥.
됐다.
어? 방금 멋진 아이디어가 생각났어. 가자.
설계도가 없지만 이 설계도를 보고 그래, 이렇게 쓰면 되겠다. 빙빙 완성! 이제 이걸 합치기만 하면
뭐야, 다 모은 거야?
거의 다 모아가. 두 개만 모으면 돼.
오.
함부로 만지지 마, 위험한 거니까.
넌 항상 이렇게 위험한 것만 가지고 있다. 넌 잘 입만 조심하면 된다니까. 잠깐만. 자, 이제 다시 레인저 키를 찾으러 가보실까요?
그래,
야, 진짜 오랜만이다. 자, 출발!
에디는 언제 오지?
이래, 요렇게.
완성!
잠깐, 조금만 더 해야 되겠다.
랄랄랄랄 랄랄.
아, 너 왜 그래? 그러니까 여기서 저 녀석들이 오는 걸 봤다고?
그래, 분명히 난 봤어.
그러면은 프레즈킹으로 공격 한 방 때? 오, 진짜네? 뚠뚠. 자, 이제 네가 어떻게 할 거야? 네가 대장이니까 바로 해.
일단 저 녀석들을 공격한 다음 레인저키나 셀을 뺏는 게 좋겠어.
셀? 셀이 뭔데? 아, 우리 예전에 그 폭포 거.
그래.
근데 그 셀은 왜?
그걸 얻으면 다시 한번 프레즈킹을 폭주시키거나 우리 편으로 더 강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일단 레인저키를 찾는데 중점을 두고.
일단은 자, 간다.
오케이.
프레즈킹 간다.
이번엔 나도 직접 공격하지. 마귀 탑승. 뭐야?
야, 뭐야 방금. 너 녀석들이에요. 뭐 마귀? 아, 근데 레인저 키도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? 그럼 그렇다면 뽀로로 부탁할게.
마귀 녀석. 언제나 정말 문제군.
뽀로로 부탁한다. 어.
트레인. 뚜두둔. 죄송합니다.
네.
근데 애들한테 전화가 아직도 안 오네. 지금쯤이면 안부 전화할 텐데. 책상. 다 완성했다 거의. 전화잖아.
여보세요?
무슨 일이야? 야, 너 빨리 와.
왜
지금 프레즈킹이랑 마주쳤어.
또 마귀야? 아, 이럴 수가. 빨리 갈게.
크레인킹 수행 다 됐어?
어, 지금 거의 다 돼가.
어.
빨리 갈게.
어떻게.
어떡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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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수리는 맞아야 되는데.
모르겠다. 일단 출발.
헛. 트레인, 트레인.
DJ 완성! DJ 킹!
넌 아직도 우리 프레즈원 녀석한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냐? 마귀마귀 퐁퐁.
쏙. 어리석은 녀석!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걸? 파! 핫! 칭! 헛!
프레즈원 공격해!
너의 상대 나라고!
마귀마귀 퐁퐁 푸악! 후후후후. 나 항상 로봇만 조작. 잘 모르겠지?
야, 왜 네가 소환한 로봇을 왜 공격을 해?
아, 내 로봇이었구나. 까먹고 있었어. 프레존, 마저 싸워라.
싹! 야, 에디 왜 이렇게 안 와?
뭐? 붕? 붕? 아, 토토, 넌 갑자기 왜 끼어들어?
핫!
해머브로스, 너도 공격에 참여해.
야! 우리는 일단 그 틈에 도망가는 게 나아.
아, 그런가? 가자.
자, 쉥.
뭐.
어이구, 이거. 자!
거기서
윙.
죽어라.
에디 잘했어. 윙.
네가 맞.
로봇 3개가 모이면 너 따윈 아무것도 아니지.
여러분 일단 후퇴해요. 지금 프레즈킹 막 싸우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.
그렇긴 한데. 크아!
아이고, 갑니다. 자,
뭐 하는 거야, 에디?
딴 데 가서 싸우라고. 야, 여기서 어떻게 딴 데 가서 싸워?
응?
싱, 윙, 뚝! 화르르르르, 딱! 윙.
나도 도와줄게.
에디, 넌 거기에 낄 싸움이 아니야.
그런가? 그래, 그럼 우린 프레존이나 상대할까? 좋아. 이제 프레존도 어느 정도 밀리는 것 같아. 응?
딱! 야, 닉, 너 조심했어. 자,
좋아. 좋아, 이제 이 가운데가 열린 이상.
자, 일단 후퇴하는 게 좋겠어요. 일단 로봇을, 아니, 로봇을 후퇴시켜야 돼요.
또 후퇴를 해? 그래.
프레즈킹을 너무 오래 상대하거나 부셔버리면 안 돼요.
엥? 왜?
프레즈킹은 우리 로봇이니까요.
아, 그렇군.
맞다. 그것 때문에 저번에 그 애가 방해했었지. 어쨌든 간에 일단 대충 적당히 마무리하고 끝내자.
좋아, 이제 어느 정도 타격을 입은 것 같아.
아이고, 아이고. 제가 끝낼게요. 아, 프레드라키. 하, 팅, 하, 팅, 화르르르르르르르, 칭, 싱.
응?
자, 그러면은 오늘도 레인저키를 챙겨 가볼까? 자, 이 마귀 녀석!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! 안녕!